저번에 제가 오기갑 관련해서 비편제 부사관 관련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회관이며 뭐며 비편제 부사관 운영하느라 사람도 없어 죽겠는데 죽어나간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여군 경례 쇼츠 각이다. 어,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잠깐만 정리할게요. 죄송합니다. 저거 저거 생각날 때 바로바로 해야 돼. 남군은 경례 안 하면 지랄하는데 여군은 경례 안 하면 그냥 웃어 넘기는. 여기 쇼츠 각이다. 감사합니다. 아, 실제로 저도 그런 거 있었습니다. 자, 이 오기갑 관련해서 제가 비편제 논란, 부사관들의 비편제가 너무 많다. 참모부서든 뭐 사단, 뭐 여단이든 너무 많고, 그다음 회관에서도 비편제가 비편제가 많아서 야전 임무 수행이 안 되고 있다라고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야, 그 사건 이후에 제보한 친구 두 명 정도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상호님 이거 절대 저희 신변 노출되면 안 됩니다라고 메일이 왔어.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왜 그러냐 했더니 지금 이미 찾고 있대. 누가 이거 소문을 냈냐 하면서. 그리고 지금 오늘도 사연을 보내준 친구가 상호님 때문에 피해를 봤다. 무슨 피해? 그러니까 날, 나를 원망하는 건 아닌데 그 비편제라는 이유로 지금 비편제 간부들이 탄압받고 있다. 그리고 비편제, 야 너 비편제? 야 뭐 김상훈과 유튜브에 나왔던데 뭐 다시 돌아가. 그런데 너 이때까지는 하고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지금 오히려 그 비편제 인원들이 고통받고 있다라는 얘기가 전해졌습니다. 어이가 없죠. 잘못은 지들이 해놓고 잘못은 지들이 비편제 만들어 놓고, 아니 비편제가 잘못된 게 맞잖아요. 아, 물론 군에 의해서 비편제가 어느 정도 제가 필요하다고 얘기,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애초에 편제에 반영을 하던가 아니면 행정 업무를 감경을 시켜서 비편제 간부들이 없게끔 없어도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비편제 간부들이 오히려 탄압받고 네가 고소, 네가 신고했냐, 네가 이야기했냐라는 식으로 몰아가니 상호님 절대 노출되지 않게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하는 친구들 생기는 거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니 뭐 틀린 말한 것도 아니고 뭐 누구 특정해 누구 괴롭히려고 한 것도 아닌데 내보, 제보자 색출하는 거 아주 추, 추한 꼴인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오기가 비편제가 그런 논란이 있었고 내부자 색출하고 있다. 이런 지금 최신 동향이 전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여단장님이 어떤 <laughs> 우리 여단장님께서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단 교회에서 주관하는 수요일 예배 및 일요일 예배도 참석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샬롬. 문제는 여기서만 그치다면 상관없겠지만 문제성이 있는 일화 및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여단장님께서 부임하시고 참모부별로 업무 보고를 받으셨는데 이때 너는 종교가 뭐냐? 라고 물어보셨고 무교라고 대답하면 야 너는 신앙심도 없이 군생활하는 것이 말이 안 된다. 총알이 빗발칠 때 네가 겁, 겁에 질려서 움직일 수 있겠냐? 아멘 샬롬 라고 답변을 하셨고 실무자들 사이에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물론 종교의 권유도 할 수 있겠지만 요즘 시대는 종교를 권유하기 힘든 분위기일 텐데 굳이 저렇게 말씀하셨어야 됐나? 할렐루야.
뭐 두 번째로 여단에서 주관하는 부대 안전 기도회가 있습니다. 연천 및 양주권 권역에 월에 한 번씩 공육 시 삼십 분에 진행되며 물론 초과 근무는 어림도 없습니다. 물론 기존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는 것이 문제가 없겠지만 무교 신자임에도 불구하고 간부들이 가서 사람 머릿수 채워야지, 아 가기 싫은데, 물론 대놓고 강요는 안 하지만 분위기에 휩쓸려 야 너 뭐하냐? 내 우리 부대 안전기도 있는데 한번 갈래? 아 제가 그거 가기가 아 야 그 부대 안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데 너 그게 참, 야 너 오지마 이 새끼야. 야 딴 애가 갈 사람 누구 올래? 아, 예, 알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분위기에 휩쓸려 가스라이팅 당하는 우리 오기갑여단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아, 이러면 안 돼. 이래서 미안한데 욕한 아, 죄송합니다. 욕 뭐, 뭐 구독자 취소하든지. 이래서 예수쟁이들이 안 되는 거야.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아니 본인 지휘력으로 지휘를 하고 부하들의 총알이 빗발치는데도 본인이 군대 사기를 만들고 지휘관으로서 리더로서 이 빗발치는 총알 속에서도 뛰어들 수 있는 우리 부하를 만드는 게 본인의 역할이지 그게 예수님의 역할이야? 그럴 거면 그럴 거면 녹색 견장을 예수님한테 줘. 예수님한테 주라고. 본인은 그냥 기도로 지휘를 해. 예수님 오늘도 우리 부하들이 북괴군을 점령하고 이길 수 있도록 해주소서. 아멘 믿습니다. 아멘 예수 할렐루야. 뭐 이렇게 해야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이럴 거면은 뭐 본인이 지휘를 왜 해? 지휘관의 역할이 뭐야? 군인들에게 사기를 지고 총알이 빗발칠 때 뛰어들 수 있게끔 그 사기가 탱진한 군인을 만드는 게 본인의 역할인데 그것을 왜 예수님한테 떠넘기냐고. 어? 본인 일을 예수님한테 넘기는 거야? 하나님한테 넘기는 거 믿습니다. 예수님 아멘 하고 넘기는 거야? <laughs> 어? 아 본인이 해야지 본인이. 어, 녹, 왜 녹색 견장을 예수님한테 주는 거야? 왜 할렐루야한테 주는 거야? 어? 환장하겠습니다. 아이씨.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가 봐봐. 그리고 봐봐. 여기서 제가 짜증나는 문구가 이런 거예요. 자, 우리가 총알이 빗발칠 때 겁에 질려서 나갈 수 있겠냐? 총알이 빗발칠 때 왜 겁에 질릴까? 첫 번째, 뭐 내가 죽은 것 때문에 겁에 질릴 수도 있는데 지금 우리 군에서 여러분들이 총알이 빗발칠 때 뛰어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저는 못 뛰어들어갑니다. 왜? 내가 지켜야 될 우리 가족이 있거든요. 내 식구가 있고. 여러분들 우리 군에서 다치거나 병신됐을 때 여러분들 가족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대한민국입니까? 심지어 천안함 북괴의 공격으로 천안함이 그 폭침되고 피격되고 가, 남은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았습니까? 어떤 새끼들은 종북 세력들은 자작극이라고 그러고 북한이 한 게 아니라 그러고 어? 북한이 한 게 뻔히 드러났는데도 북한 애들 모 정권에서는 그 책임자를 뭐 아시안 게임 한다고 불러들이고 사과도 없이 받아들이고 제대로 된 보상도 안 해주고 북한이 한 거라고 얘기도 못하고 뭐 정부의 입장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라고 그러고 살아남은 사람들한테 폐잔병이라 그러고 그런 나라에서 여러분들이 겁에 질리지 않고 싸울 수가 있어요? 저는 못 싸우거든요. 왜? 내가 다쳐서 병신 됐는데 누가 책임져 줄 건데? 우리 가족은. 나는 그렇다 쳐. 나는 군인으로서 산화할 수 있어. 내 가족은 먹여 살려줄 거야? 그만큼 돈이 나와? 그만큼 먹여 살릴 만큼 국가에서 해줬어 지금까지? 그러니까 해준 걸 내가 본 적이 있냐고. 국가유공자의 자식들이 우리 아버지가 국가유공자로서 희생당한 거에 대해서 뿌듯하게 생각하고 그들이 학교 다니거나 그들이 뭐, 뭐 생활함에 있어서 부족하지, 부족함이 없게끔 우리나라에서 지원을 해줬어요? 직장이나 뭐나 다? 해준 적 없잖아. 그게 우리가 못 뛰어들어가는 이유야. 예수님을 안 믿어서가 아니라 예수님 믿으면 뭐 떡이 떨어지나? 예수님 믿으면 극복해주나 다? 뭐 돈 지원해줘요? 예수님 뭐 지원금 나와? 뭐 기독교 지원금 나와? 불교 지원금 나와? 종교 지원금이 나와? 아니잖아. 아니잖아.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못 뛰어들어간 건데 무슨 개소리야. 겁에 질려? 겁에 질리지 않게끔 훈련하고 겁에 질리지 않게끔 군기를 채워줘야 되는 게 지휘관의 역할인데 그걸 왜 교회에 떠넘기세요? 왜 예수님한테 떠넘기시는 거예요, 여단장님? 예? 민망하지 않으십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적당히 하셔야지. 물론 뭐 권유할 수 있지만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아우 제일 싫어 진짜 이런 사람들. 어 자기 특히나 기독교가 너무 심해. 아, 천주교나 성당, 천주교나 불교는 그렇게 권하지 않거든. 솔직히 말해서 그 원래 특징이야. 천주교 사람도 난 천주교지만 천주교는 천주교도 권하지 않아. 복음을 전파한다 그런 게 없어. 어, 야 목사님들 신부님들 돌아다니면서 찌라시 나눠주면서 건빵 나눠주고 막 사탕 나눠주면서 교회 오라고 하냐? 교회는 그런 거 많이 하잖아. 왜? 교회는 결국 신도가 늘어야 내 사업이니까 이게 종교 사업이잖아요. 근데 천주교는 그런 게 없다고. 어차피 신부님도 월급 받아 먹는 거고 오든 안 하든 상관없다고. 월급도 조그만한 품위유지비 받는 거고. 천주교는 어차피 헌금 다 모아줘서 하나에 모아가지고 퍼지는 거잖아요. 근데 교회는 이제 하나의 뭐 장로나 뭐 그런 사람들이 약간 그 상무이사 마냥 돈 관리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제 교회는 어쩔 수 없는 건데 아무튼 아니 꼭 지휘관들 중에 교회 믿는 사람들 꼭 이러더라. 적당히 해야지. 문제가 있어. 아무튼 아무튼 이것이 바로 군스라이팅이다. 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 줄 수 있는 게 군스라이팅밖에 없다. 예수 믿으면 총알이 피해갈 수 있다. <laughs> 뭔 개소리야 이 씨발. 뭔 개소리냐고. 물론 종교활동을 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쇼츠에 만들 건데 종교활동을 갈, 갈 때가 있어요. 언제? 바로 공수훈련 뛰기 전에, 첫 공수 뛰기 전에.
그때는 종교활동을 갑니다. 그때는 가지 말라고 해도 가요. 진짜 신기했어. 물론 간식을 주거든. 공수 뛰기 전에 그 이제 뭐 치킨이나 피자 같은 걸 해줘요. 근데 그날은 종교활동 가지 말라 그래도 가. 공수를 나도 안 갈라 그랬는데 그냥 갔어. 그걸 기도했어. 혹시나 내가 뛰는 이 낙하산이 안 펴지면 어떡할까 하면서 종교활동 안 간 동기 없었습니다. 공수훈련 뛰기 전에. 그때 학교에서도 야 공수훈련 뛰기 전에 가서 기도나 해라 그래. 그래가지고 천지 다 가 애들 다 기도해. 아 내일 펴진 낙하산이 제발 잘 펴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그때만큼은 기독교를 그때만큼은 그 신을 믿어보지. 어, 은근히 기도한다니까 진짜로. 근데 공수 뛰기 전에 그 신부님이나 목사님이나 그 오셔가지고 법사님이 오셔가지고 기도도 해주세요. 오늘 뛰는데 다치지 않고 아무도 그 환자 나오지 않고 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한단 말이에요. 되게 재밌어요. 근데 그때만큼 나도 종교에 기대게 되더라. 아, 하나님 아버지 제발 낙하산이 잘 펴질 수 있도록 하고 예비 낙하산은 펴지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아멘. 나도 하더라. 그 어쩔 수 없더라. 결론은 이렇게 하지 않아도 전쟁이 나거나 문제가 생기면 뭐 하나님이 됐든 예수님이 됐든 뭐 할렐루야가 됐든 기도하게 되더라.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